어, 추워. 추워. 겉옷, 겉옷 없어. 안아줘. 안아줘요. 안아줘요. 추워요.
일로와이.
추워요. 안아줘요.
안아줬어요.
안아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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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줬어요. 안아줬어요. 안아줘요.
부장님 택시 왔어요. 얼른 타세요.
흥! 너한테 안 해. 너랑 안 놀아. 다시는 안아달라고 안 해. 추워도 그날 너를 죽을 거야.
부장님 존나 사랑합니다. 한 죽을 때까지 갑시다.
나 부장님 안 해. 부장님 안 할 거야, 나. 나 부장님 안 해. 여자친구 할 거야, 나는. only 여자친구 할 거야.
부장님.
아이고.
아니 테림이 그게 아니고.
몰라요. 삐졌어요.
테림이 왜 그래? 저 올리 집에 보일러 부실까?
저 우리 집에 보일러 부셔버려. 그리고 벌벌 떨게 해, 추워서.
혼자 얼어있겠다고? 올리는 그 꼴 못 본다. 당장 안아줘.
안아줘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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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아줘요.
헉 일로와이.
<laughs> 일로 와이. 원래 일로 와이.
아빠한테 여자친구 취했다니까 너는 술도 안 먹었으면서 왜 그러냐는데요.
할. 오, 여자친구 집에 데려다 줘야 되니까 안 마신 거죠, 아버님. 제가 너무 잘 취하는 스타일이라서 올리가 안 마셔줬나 봐요. 제가 너무 술 못 마셔서 올리가 저 지켜주라고 일부러 안 마셔줬나 봐요. 대리님 수녀라 뭐 안 되는 거 아님? 때려칠까? 베일 벗고 결혼할까? 이 베일 벗고 다른 베일 씌워줄 거야? 짠이나 하시죠. 여자친구 할 거야, 나는. only 여자친구 할 거야. 베일 벗고 결혼할까?